各位朋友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차이나의 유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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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이제 보어 중에서 우리 보어의 제일 먼저 결과 보어라는 아이를 가지고 공부를 할 거고요. 결과 보어의 제일 중요한 거 위치. 그 다음에 결과 보어 부정은 어떻게 만드나? 그 다음에 의문문은, 반복 의문문은 이런 거 가지고 공부를 해보고, 그리고 진짜로 결과 보어를 사용한 문장들, 이게 어떻게 해서 결과 보어로 쓰였다라는 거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를 해볼 겁니다. 결과 보어는 뭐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결과요.
<laughs> 조용한 거를 어떻게 해보고 싶어서 헛기침이라도 한번 해야 돼요. <laughs> 동작 때문에 결과 보어는 하니까 또 여러분들이 흔들리시는 거예요. 보어가 뭐 때문에 존재한다고요?
동작.
동작.
동작 때문에 <laughs> 동작의 결과를 나타내주는 것이 결과 보어예요. 자, 결과 보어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 결과 보어의 위치는 당연히 동사술어 뒤죠.
네.
네.
그런데 굳이 위치라고 제가 적어놓은 거는요, 동작의 결과를 동사술어의 바로 뒤에 써야 돼요. 바로 뒤. 바로 뒤에 써야 돼요. 결과 보어는 동사의 바로 뒤에 붙어야 돼요. 바로 뒤에 붙어야 돼요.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붙어서 마치 술어랑 뭐같이?
한몸.
한 몸. 좋아요. 한 몸. 예. <laughs> 술어와 한 단어인 것 같이. 네, 술어와 한 단어인 듯이 쓰이는 게 결과 보어입니다. 그래서 이 결과 보어가요, 예전에 결과 보어로 쓰였던 애가 지금은 하나의 단어로 굳어진 애들도 많이 있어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애가요, 이거 뭐죠?
슈어.
수어.
무슨 뜻이에요?
말하다.
말하다.
말하다죠. 여러분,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수어.
설미.
<laughs> 说明. <laughs> 자, 说 하고 보니까 어머나 세상에 명. <laughs> 예, 우리나라 말로 이거 설자라고 그랬잖아요. 소설할 때 설자, 설명이에요. 이게 동사 술어고 이게 결과 보어예요. 설명하다랑 말하다가 어떻게 달라요? 说는 뭐예요?
말하다.
예.
그냥 말.
그냥 말하는 거, <laughs> 그쵸? 설명하는 건 뭐예요? 그냥 설명하는 거? <laughs> 말을 했는데 그 결과 상대방이 어떻게 돼야 돼요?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분명하게. 말을 하는데 그냥 말하면 안 돼. 분명하게, 명백하게 말을 하는 게 설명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수업 시간에 이렇게 공부할 때 학교에서든 학원에서든 선생님이 그냥 말을 해야 돼요? 설명을 해야 돼요?
설명.
설명을 해야 돼요. 설명을. 그냥 혼자 말하면 안 돼요. 설명을 해야 되죠. 그럴 때 이 明이라는 애가 원래는 결과 보어였어요. 근데 요즘은 하나의 단어가 된 거예요. 설명하다 이렇게. 네. 왜? 써보니까 너무 잘 어울려. 네. 说明, 说明을 한두 사람 쓰다가 점점 점점 많은 사람이 쓰다가 그냥 하나의 단어로 고착화된 거예요. 설명하다가 요새 우리나라에서는 설명하다라는 단어가 아예 동사로서 있죠.
네.
이게 원래는 동사술어랑 결과 보어의 합체였던 것이다.
네.
예, 각각의 술어와 보어였던 애가 너무나도 한 몸이 돼가지고 하나의 단어로 아주 굉장히 성공적으로 결혼에 골인을 해가지고 부부가 되어버렸다는 아주 기쁜 해피엔딩의 <laughs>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거 뭐죠?
아,
打. 뭐예요? 무슨 뜻이에요?
때리다.
때리다, 치다 이런 뜻이에요. 예. 그 다음에 모르세요?
따.
倒는 다오네? 倒. 무슨 뜻이게요? 倒. 넘어지다. 때렸는데 그 결과 넘어져야 돼요. 그냥 때리는 거랑 때려서 넘어지는 거랑 어떻게 달라요? 많이 다르죠? <laughs> 자, 때려가지고 넘어지도록 때린 결과 넘어져야 돼. 반드시 넘어져야 돼. 그게 뭐예요? 우리가 많이 이 분단 국가로서 정말 많이 <laughs> 사용하는 단어. 타도하다 이런 말 쓰죠.